안녕하세요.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첫 번째로 9월 8일에 열리는 J리그 오후 18시 고후 대 가와사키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먼저 고후 대 가와사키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고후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1차전에서 1대0으로 석패한 고후는 이번 경기에서 열세를 극복하기 위해 보다 공격적인 전략을 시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리카이와 미츠이라가 공격을 주도하겠지만 이들은 주로 속공에 의존하는 팀이기 때문에 창의적인 공격 전개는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나마 손, 하야시다, 헤나티우로 구성된 백3가 정상적으로 가동되며 기무라와 사토의 수비 지원으로 1차전에서 가와사키의 지공을 효과적으로 방어했지만 이번에는 득점을 위해 라인을 올려야 할 상황이라 배후 공간이 흔들릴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반면 홈에서 1차전을 한 골 차로 승리한 가와사키는 안정적인 리드를 바탕으로 마르치뉴, 와키자카, 이에나가를 활용해 더욱 날카로운 공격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포 야마마도 지난 경기에서 휴식을 취했기에 고후에 올려진 라인을 공략하는 데 최적화된 상태입니다. 또한 사사키와 타카이가 출격해 수비 측면에서도 더욱 견고한 조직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고후가 라인을 올려 공격을 시도하겠지만 창의성이 부족한 공격 전개로 인해 큰 성과를 내기 어려울 것입니다. 가와사키는 배후 공간을 공략해 승부를 결정지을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가와사키 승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픽으로는 가와사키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9월 8일에 열리는 J리그 오후 18시 히로시마 대 나고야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먼저 히로시마 대 나고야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히로시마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1차전에서 0대1로 승리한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이번 경기에서도 카토, 이슬란, 마츠타를 중심으로 속공을 주된 전술로 사용할 것입니다. 나고야가 역전을 위해 라인을 올릴 것을 감안하면 산프레체 히로시마는 위력적인 역습 전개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나카노, 아라키, 사사키가 이번 시즌 내내 좋은 호흡을 보여주었고 마츠모토와 카와베 역시 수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수비 조직력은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입니다. 반면 홈에서 1차전에서 패배한 나고야는 이번 경기에서 공격적으로 나서야 할 상황입니다. 모리시마, 야마기시, 융커는 주로 속공에 강점이 있는 선수들로 지공 상황에서 창의적인 공격 전개가 어려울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그 결과 나고야의 답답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수비에서는 카와주라, 미쿠니, 우치다가 1차전에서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강제적으로 라인을 올려야 하는 상황이므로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역습에 고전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나고야가 경기를 주도할 수 있겠지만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견고한 수비 조직력을 넘어서기에는 지공 상황에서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산프레체 히로시마가 날카로운 역습을 통해 승리하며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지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히로시마 승을 추천드립니다. 추천픽으로는 히로시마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해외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김나정 분석위원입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 김나정 분석위원만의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내겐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보고 싶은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김나정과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전문 재테크 강의. 김나정 가족방에는 4,300명의 많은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70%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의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